어머머머머, 어떻게 어떻게 그, 그, 그 난양이라는 분을 만났단 말이에요?
아, 그렇다니까. 아, 내가 저 사또인 줄 알고 모든 그 저 억울한 사연을 나한테 전부 얘기하더라니까.
거 봐, 내가 말한 귀신이 난양이라고 그랬잖아요.
그, 그럼 진짜 귀신이 있는 거예요?
아, 그렇다니까. 저기 저 청을 하나 들어주면 다시 안 나타나겠다니까. 웬만하면 청을 하나 들어줘야 될 것 같아.
어? 어, 무슨 청?
그저 뭐 결혼도 못 해보고 죽었, 죽었으니까 저 영혼 혼례식을 좀 이제 해서 해서라도 자기 좀 한을 풀어달라는 거야.
영혼혼례식이 뭐예요, 오빠?
으이그, 죽은 영혼을 혼례시켜준다 그 얘기지.
아유, 참, 팔자 좋네. 누구는 죽어서도 혼례 올리는데 나는 언제 혼례 혼례 올리냐. 아유.
그럼 너도 죽으면 되잖아.
뭐야 이거? 아유, 잠깐 잠깐만. 아, 그나저나 누구랑 혼례를 시켜주지?
어, 나는 저 유부남이 아니?
아, 어, 적당한 사람 있다. 귀찮아 죽겠네. 아우, 잘 됐다.
누구 누구 누구?
아이 참나. 아, 도대체 무슨 말을 하려고 그러는 건데?
아, 저기 권포교님, 내가 저 이거 아주 기가 막힌 여자 하나 소개시켜줄까?
여자? 아니 뭐 근데 <clears throat> 나는 아직 그 저기 <clears throat>
아, 그래 그래. 명월이하고 아직 준 저기 정리가 안 됐다고. 그런데 준비 안 됐다고 그냥 명월이한테 얘기해야 되겠다.
그 뭐야? 명월이를 나한테 소개시켜주겠다는 거야?
아니 아니, 명월이는 아니고.
아, 그럼 됐어 뭐.
응.
내 가슴 속에 이미 명월이가 딱 들어와 있어가지고.
아, 그래?
<clears throat> 뭐 안 안 돼.
그럼 말이야.
뭐, 뭐 아니지 뭐.
저기 저, 어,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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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 이 여자는 어때?
아유.
이 여자? 이 여자 어때?
아이고 고맙네 오포졸. 그럼 이거 언제 만나면 돼?
아, 이거 기가 막히지. 저기 저 근데 이 여자가 말이야 조금 이제 신비주의자라.
신비주의?
어, 아니 왜 그 집 주소도 모르고 자기 자신도 잘 모르고 뭐 대충 그런 거 있잖아.
아니 그래도 나이는 몇 살인지 알아야지.
칠십인가?
칠십?
아니 키가.
아, 아 그러면 쭉쭉빵빵이네. 어? 얼굴도 이쁘고 키도 이렇게 쭉쭉. 그럼 집은 어디야?
어, 참 목이야. 왜 이렇게 자꾸 물어 쌓고 그래.
아이 그래도 이거 한 가지는 알려줘야지. 집이 어디야?
아니 어딘 어디야. 저 땅속일걸?
땅속?
응, 저 반지하. 저 오동나무 그 침대 거기서 잔대.
아, 아이고 그저 오동나무 침대면 그거 되게 비싼 건데. 못 보죠. 내가 이 은혜 평생 잊지 않겠네.
근데 어, 자꾸 웃지 말고 저기 저 조건이 있어 근데.
<laughs> 아니 나는 저 아, 조건 만남 뭐 이런 건 안 하는데.
어, 그래? 그 만나기 전에 저 조건이라는 게 만나기 전에 결혼 먼저 하자고 그러더라고.
에?
하자 명월이 명월이.
아유, 나 진짜 또 무슨 일이야? 나 진짜 또 귀찮게 해봐 그냥. 그냥 가만히 안 놔둬 그냥. 아싸?
아이 까칠하기는. 내가 말이야 명월이 저 이런 말 한다고 그래가지고 슬퍼하거나 노하지 말게.
<laughs> 무슨 말?
나 장가 가래.
오, 장가. 아우, 잘 생각했어. 혹시 그 어여쁘게 생긴 여자?
아니, 명월이도 아는 처장가?
<laughs> 알다마다. 잘 생각했어. <laughs> 애들아, 권포교 장가 간대.
진짜?
어머, 축하드려요.
어, 어 그래 그래.
화이팅! 화이팅!
아이, 알았어 알았어.
둘, 셋, 넷, 어우, 다섯.
왔다 더러운 걸.
야, 운동하니까 소화가 되니까 그건 그런 거 아니야. 이해를 해야지. 어, 어우.
저 소식 들었어요?
어, 무슨 소식?
장가 간대요.
아따, 사또가 간다더만 장가 가는 거였구먼.
아니요, 권포교님.
권포교님이?
권포교 잘 살아. 그리고 고마워.
아니, 저 제가 결혼하는데 뭐가 고맙다 그러세요? 아이고.
아, 눈물나게 고마워 불지.
아이고, 알겠습니다. 여러분들 이렇게 축복해 주시니까 그냥 죽을 때까지 행복하게 살겠습니다.
아니 아니야, 그 죽진 말고, 죽진 말고.
아니, 처될 사람이랑 죽을 때까지 예쁘게 살겠다는 거야. 죽겠다는 게 아니고.
아, 이미 죽었는데 뭘.
죽은 누가 죽어요?
어? 아니, 아, 재수 씨가 죽인다고.
아, 아, 그야 물론 죽이죠, 죽여. 자 보세요. 자, 죽이잖아요. 죽이죠. 네?
와, 어, 죽여, 죽여, 죽여.
그러니까 아이고, 이거.
어, 죽은가?
뭐 이런 결혼이 있지?
그러게 말이야. 진짜 귀신한테 홀린 것도 아니고.
아야, 인마, 저 이렇게 해서라도 여러 사람 편하면 되는 거야. 뭐 그래 자꾸.
아니, 두 사람이 결혼하는데 왜 여러 사람이 편해요?
아니, 넌 저 굿이나 보고 떡이나 얻어 먹어. 야, 저 신랑 입장! 자, 신부 입장! 교배래!
<laughs> 아이고, 드디어 내일 그냥 색시를 만나러 가는구만. 야, 내가 드디어 장가를 가네. <laughs> 행복하게 오순도순 삽시다. <laughs> 아니, 아니, 일찍 자야지. 어, 그래야지. <laughs> 아이고.
감사합니다, 서방님.
아, 감사하긴 뭐 감사.
서방님.
응? 아니, 누가 나를.
이렇게 많은 사또들이 죽었는데 나만 살아남았구나. 이제 시체도 찾아 묻어주고 권포교를 꼬드겨서 영혼 혼례까지 치러줬으니 이젠 역사에 길이 길이 남을 일만 남았구나. 어? 누구냐? 뭐야? 말해봐.
구천을 떠도는 귀신들이 저의 소문을 듣고 사또를 한번 뵙고자 하니 그들을 한번 만나주시길 청하옵니다.
아이, 아 귀신을 또 만나. 아이고 그래 그럼. 아이고 그러자.
사또.